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 공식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공식도 이렇게 증명을 해봤는데, 우리가 인수분해 하여라 라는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인수분해 공식, 보는 순간 1초 만에 1초도 걸리지 않고 바로 결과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 보면 뭐 구구단을 외우듯이 우리가 바로바로 튀어져 나와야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 뭔가 제곱, 제곱, 여기도 4, 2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이잖아요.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이 식을 보는 순간 인수분해 공식이 생각이 나야 되겠죠? 잘 생각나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4y 제곱을 어떻게 쓸 거냐면 2y 전체의 제곱. 이 4라는 거는 2의 제곱도 되지만 마이너스 2의 제곱도 되죠. 보이십니까? a제곱, b의 제곱, c의 제곱. 2ab, 2bc, 2ca 보이시죠? 자, 그래서 그대로 가겠습니다. A, B, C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공식을 모르면 우리가 아까 방금 공식을 유도한 것처럼 공통인수로 묶어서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하더라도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데요. 언제 어느 세월에 하고 있겠어요. 우리가 바로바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같은 경우도 이제 세제곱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쓸 수 있을까 고민했던 이거는 3a의 전체의 세제곱. 이거 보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2 b의 전체의 세제곱. 이거는 3 곱하기 3a의 제곱 마이너스 2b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게 지금은 처음이니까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는 그냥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이거 마이너스 2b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바로 결론 내릴까요? 이거는 3a 마이너스 2b의 전체의 세제곱이죠. 이렇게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 이런 겁니다. 일단은 공통인수, 2라는 게 지금 우리가 공통수, 뭐 2a죠. 2a가 지금 공통으로 있으니까 2a로 먼저 한번 묶어보도록 할까요? 2a로 묶어보면 세제곱 플러스 27y의 세제곱인데 27은 3의 이거죠. 세제곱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인수분해 식 알고 있죠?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각각 하는 거 알고 있으라 생각하고요. 바로 뽑으면 3y 그 다음에 뭐 x의 제곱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xy ab. 그래서 3xy 플러스 제곱이죠. 9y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네 번째 식인데요. 뭐 네 번째 식은 우리가 방금 증명했던 9번에 관련된 그런 놈인데 복이차식이죠. 복이차식. 그래서 이거 우리가 그대로 나타내야 될 것 같은데요. 뭔가 4제곱이 잘 안 보여. 그러면 바꿔야죠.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의 4제곱 플러스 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 A제곱 2b의 전체의 제곱이죠. 2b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2b의 4제곱. 그래서 이게 정확히 9번 공식 뭐 증명하는 방법에 의해서 뭐 이거를 더하고 빼죠. 똑같은 식을 완전제곱식 합차 공식에 의해서 우리가 그대로 둔다면 어떤 식의 결론 내릴 수 있습니까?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 4b의 제곱이죠. 2b의 제곱이니까 4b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4b의 제곱, 이렇게 우리가 인수분해됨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B. 자, 그 다음에 2-1번 문제입니다. 자, 위에 있는 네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 네 문제는 인수분해 공식에 익숙하면 뭐 금방 해결할 수 있는 문제고요. 2-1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방금 풀었던 1-1번 문제는 바로 공식에 의해서 적용이 가능했는데 이거는 좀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문제다. 인수분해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뭐 인수분해 문제를 푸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공식 열심히 외우고 문제 풀고 그렇게 하면 되고요. 인수분해가 앞으로 배우게 될 뭐 다항식, 다항함수에 대한 얘기라던가 아니면은 방정식, 부등식 이거에 가장 계산함에 있어서 기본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숙지하고 아주 편안하게 능수능란하게 잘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2-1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보면 뭐 바로 공식에 적용이 되진 않죠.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이게 눈에 바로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이게 완전제곱식이죠. 어떻게 되냐면 a-2b의 전체 제곱, 나머지 c의 제곱 이렇게 있으니까 c의 제곱은 뒤로 쓰면 이게 다시 보이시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에 의해서 합차 공식에 의해서 바로 가능하겠구나. 일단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을 했으면 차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문제인데요. 2번 문제를 보면 이것도 이제 공식에서 적용을 시키려 봤더니 잘 안 보여. 그러면은 가장 기본적인 원리 공통인수로 묶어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한번 공통인수로 묶을 거냐면 이왕에 묶을 거, 뭐, x로 할 수도 있겠지. 선생님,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요. 제곱이 좋아. 제곱. 제곱이 공통이니까 일단 x 1차로 묶는 것보다는 제곱으로 묶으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첫 번째 거, 20. 두 개 항 공통이지 x제곱이죠. x제곱으로 묶으면 x 플러스 y라는 뭐 결과 나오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z제곱, z의 제곱이죠. Z의 제곱이 공통이니까 자, 이렇게 x 플러스 y. 와우! 이렇게 했더니 x 플러스 y, x 플러스 y 공통이고요. 자, 그대로 묶어주면 x 플러스 y로 묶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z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 그래서 여기까지 써줘야 되겠죠. 합 x 플러스 z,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z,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 합.